미래에셋증권이 업계 최초로 퇴직연금 자산 삼십 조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삼조 원이었던 자산을 단 사 년 만에 십칠조 원이나 증액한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퇴직연금 시장의 성장세와 맞물린 것으로 고용노동부 퇴직연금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말 기준 연평균 이십오 점 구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는데요. 같은 기간 미래에셋증권의 적립금 성장률은 연평균 삼십팔 점 일 퍼센트씩 증가해 시장 평균을 웃돌았습니다. 이러한 성장에 더해 미래에셋증권의 고객맞춤형 랩 가입금액 역시 삼조 원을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고객의 수익으로 평가 금액 사조 이천억 원에서 고객 수익이 일조 이천억 원가량 발생했습니다. 퇴직연금과 고객 맞품형랩의 쌍끌이 성장은 둔화된 경기 흐름에서도 단연코 독보적인 미래에셋증권의 쾌거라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고객자산운용본부 박건엽 본부장은 프리미어 글로벌 랩의 성장은 미래에셋의 글로벌 네트워크, 자산관리에 최적화된 인프라, 그리고 더블유엠들의 운용 역량이 뒷받침된 결과라며 이를 통해 고객의 성공적인 자산관리와 평안한 노후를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이라는 포부를 더했습니다. 고객 투자성향, 투자 목적을 반영한 일대일 포트폴리오 제공 등으로 업계 최고 수준의 맞춤형 종합자산관리 서비스를 실천하는 미래에셋증권. 높아진 실적을 바탕으로 향후 고객 수익률 극대화에 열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기업뉴스티비입니다.